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앵그리 짜파구리가 봉지로 나왔어요. 그래서 신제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매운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 한번 매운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같이 가시죠. 자, 분말 스프 넣었고요. 앵그리 짜파구리에는 바로 이 앵그리 짜파구리 조미료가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카메라랑 위치를 좀 바꿔봤더니 되게 어색해요. 뭐 조명 세팅도 이것저것 해보고 막 노력해보고 있습니다. 어, 맛있겠다. 어, 저는 짜파구리는 누가 만들어줬었나? 그거 외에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게 먹어본지 안 먹은지도 기억이 안 나서 모르겠어요. 조미료 한번 넣어봅시다. 이게 또 이지컷이에요. 가위 없어도 이제 컵라면으로 나왔었는데 봉지로 나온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요리 비비고 저리 비비고 짜파구리 감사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이건 두 개예요. 했어요. 제가 원래 아침에 라면 잘 안 먹는데 음, 살짝 맵다. 그 이게 포인트인데 그 너구리? 이게 잘 안 보일 텐데 분말 스프에 들어가 있어. <laughs> 떨어뜨렸어, 씨. 어, 맵네.
어씨, 맵다. 음, 은은히 매워요, 여러분. 음, 음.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어요. 저는 두 개가 딱 좋은 것 같아요. 한 반 개 정도 더 먹어도 좋은 것 같고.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어, 맛은 굉장히 저는 괜찮게 먹었고 살짝 매워요. 은은하게 매운데 그게 조금씩 조금씩 자극하는 게 어, 약간 중독성 있는 맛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날 보내세요. 또 만나요. 안녕.